땅콩. 땅콩아, 가을남자야? <laughs> 단풍 위에 서 있는 게 땅콩이 가을남자네? 가을 상남자. 땅콩아, 가을남자야? 나는 가을남자다. 건들지 마. 누나한테 온 거야. 아, 내 새끼. 풍경. 날씨가 너무 더워. 누나랑 엄마 쪄 죽겠어.
응. 땅아.
땅콩이 안 쪄, 안 찔 것 같아?
힘들어.
땅콩이? 안 쪄?
힘들어, 엄마. 얘도 이리 올라올래? 좋게?
어, 잠깐 올라와. 여기 시원한데 배 좀 대고 있어라.
이리 와, 땅콩. 이리 올라와.
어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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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쩌.
올라와. 이리 올라와. 이제 편하게 좋게.
응. 땅콩 여기다 배 대고 있어봐. 아, 땅콩아.
어.
오늘 시간을 잘못 체크를 한 건가?
제일 뜨거울 때 왔죠?
완전 핫서머다. 그치, 땅아. 아니, 우리 여기서 콧바람이나 쐬다 갈까? <laughs>
내가 볼때 많이 안 돌아다니까 더워.
너도 더운 거 느끼지? 왕자님, 너도 더운 거 느끼지?
이리 앉아.
아, 안 좋아하면 안 앉지. 아, 시원해. 너도 바람을 좀 만끽해봐. 나 순간 진짜 아까 잠깐 서 있는데 어지러웠어. 살짝. 살짝 현기증.
그런다니까, 어지럽다니까. 어,
왜 너 자꾸 똥꼬만 보여줄 거야, 누나한테?
어, 어, 시원하네.
너 마스크 보여달란 말이야, 마스크. 오, 시원해.
어, 시원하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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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, 아, 이렇게 해봐, 이렇게.
오, 오, 땅콩.
이렇게 앉아봐. 어, 어,
경치를 빨리 바라봐. 빨리. 빨리 땅콩 경치 좀 봐봐.
어, 그래.
왕자님, 경치 좀 보라고요. 안 돼, 지지, 지지, 지지. 오, 시원해. 오, 땅콩아, 이거 뭐야? 경치 good. 경치 아주 good. 땅콩아, 왜 이렇게 어정쩡하게 서 있어? 누나 봐봐. 누나 봐봐, 땅콩. 아이고.
아이고, 아이고, 이뻐, 아이고, 이뻐. 아이고, 이뻐. 아이고, 이뻐, 아이고, 이뻐. 움직인다. 움직여. 움직여. 똥꼬. 땅콩이 똥꼬, 똥꼬. 아가님아. 땅콩이 똥꼬, 똥꼬, 똥꼬. 아, 더워.